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샌디 스킨이 나와가지고 한번 보려고 합니다. 랜턴 샌디. <laughs> 창 바깥으로 튀어나온 거 봐. <laughs> <laughs> 전체적으로 보면은 스킨 이름값을 제대로 하네요. 머리 위에 되게 무거워 보이는 랜턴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체험해서 한번 볼게요. 어차피 살 생각이긴 한데 뭐 한번 보는 거지. 야, 이거 어그로 제대로 끌겠는데? 색깔이 되게 튄다. 화려해가지고. 그리고 옆에 막 이펙트도 되게 이쁘고. 심상치 않네요. 와, <laughs> 야, 이거 일반 공격 퀄리티가 진짜 장난이 아닌데? 거의 뭐 전설급인데? 설마 가젯도 바뀌나? 가젯은 안 바뀌긴 하는데. 와, 근데 평타 이거 이펙트가 대박이죠? 약간 양탄자 같은 거 날린 느낌이네. 와, 미쳤다. <laughs> 야, 이번 스킨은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는 뭐 보석을 쓰게 만드는 그런 느낌인데? 바로 구매해줍니다. 야, 이번 스킨 진짜 대박이네. 스킨에도 등급이 있다면 거의 전설급이죠? 가젯까지 바꾸면 300보석에 팔아도 되겠다. 개인적으로 로보마이크보다 퀄리티가 좋은 느낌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얘도 사볼까? 핀팩. 이것도 핫하지. 데릴 거 뭐 나쁘지 않다. 자, 오늘은 그래가지고 샌디 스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갑자기 생각난 게 이 특수공격을 막 써보고 싶어졌어요. 하나, 둘, 셋. 개화려하죠? 와, 진짜 잘 만들었다. <laughs> 오, 스프라우트로 은근히 저거 뚝배기 달려오는 거 막기 힘든데 잘 맞추네. 오케이, 잡았고 바로 이거 회복해 줘버리고. 쟤 뭐하냐, 뚝배기? 아, 안 보여가지고 못 때리는 거구나. <laughs> 앞에서 어리버리 하길래 뭐하나 싶었네. 또 깔아주고. 야, 진짜 좋아, 샌디. 애초에 샌디가 블러가 되게 쉽기도 해가지고. 또 잡아주고. 아, 까비. 얘는 뭐 이겼죠 거의. 확실히 좋다. 스킨이 확실히, 아, 미안. <laughs> 같이 맞았네 그냥. 스킨 샀다는 느낌이 확 들긴 한다.
이렇게 잡아주고 두 배 잡아줬으면은 우리 팀이 들어가겠죠. 목 아파. 바로 마법진 하나 깔아주고. 와, 근데 이번 스킨 진짜 감탄이다. 약간 브롤스타즈 스킨들을 보면은 스킨을 산 느낌이 별로 안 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번 샌디 스킨은 진짜 스킨 샀다는 게 딱 티가 나죠. 간지가. 상대방도 내 특수공격 보고 와 했을 듯? 아니면 <laughs> 일단 좋습니다. 오랜만에 스킨 사면서 만족하네요. 일단 굉장히 킹 만족하는데, 와우, 언더독. 제가 또 언더독 좋아하죠. 이기기만 하면 점수 리얼 개꿀. 오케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와, 왜 이렇게 잘 맞춰 이놈. 와, 뭐야, 이거 진다고? <laughs> 이거 지네. 까비. 잠깐만요. 난 잡고 깔아주고. 오케이, 상대 회복 다 안되죠. 아, 야, 그래도 이거, 야, 완전 잘 깔렸다. <laughs> 이게 데미지 입는 게 상대가 회복을 못하게 하니까 데미지 자체가 센 건 아닌데 상대 입장에서는 진짜 짜증나죠? 오케이, 잡았고. 이러면 이겼다. 오케이, 좋았고요. 달달하구만 핫존. 바이런? 바이런 오랜만에 본다. 바이런이 이번에 <laughs> 또 너프를 먹어가지고 확실히 예전보단 안 보이더라. 바이런 거의 3대3에서 단골로 나왔는데 showdown도 나오고. 이렇게 잡아주고 딱 깔아주고. 약간 장판 조합이죠. MZ다 샌디. 이렇게 또 잡아주고 회복해주고. <laughs> 아, 내가 맞아가지고 우리 팀 다 맞았네. 상대 뭐 들어오질 못하지. 옆구리 바로 쳐버리고요. 아야. 깔아서 들어와서 하나 더 깔기. 와, 2단 마법진. <laughs> 데미지 좀 쏠쏠한데? 야, <laughs> 개이쁘다. 와, 간지 나는구만. 바로 마법진 깔아주고 숨었다가 옆으로 쓱 와서 일단 얘 잡아. 그리고 얘도 잡아. 못 잡았다. 안돼, 난 죽었다. 죽긴 죽더라도 죽을 땐 말게 꼬여. 아, 내가 뭔 말 하려 했지? 죽더라도 마법진을 깔고 가자. 약간 이런 느낌의 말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말문이 막혔다, 야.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야. 무빙 쳤다가 딱 잡아주고, 잡아주고 마법진 깔아주고 마법진으로 킬해버려. 나한테 오겠지. 바로 힐해주기. 아, 까비. 딱 힐 타이밍. 까비.
그래도 게임은 이기고 있다. 살짝 살짝 밀렸다. 근데 괜찮다. <laughs> 아이씨, 이걸 맞춰? 아이씨, 이걸 맞춰? 오케이, 잡았고. 야야야야야야. 아우, 야씨. 이런 모르겠는데? 아니다, 아니다. 틱이 잡아줬다. 잠만, 잠만. 집중해. 뭐 포탈 어디 갔어? 그냥 맞으면서 들어. 야, 진짜 위험하다. 7%. 나이스. 야, 이번에 먹어야 돼. 이번 먹어야 돼. 야, 질 뻔했네. 마지막에 너무. 원래 이게 이래서 급하면 안 된다니까? 급하게 하다가 오히려 져요. 이렇게 점수 29점 달달하게 먹어주고요. 야, 패스하면 어떡해. <laughs> 아이씨, 이게 패스가 되네. 딱 들어올 때쯤 깔아주고. 상대 위치 다 보이죠? 그렇지. 요거는 질 수가 없다. 어우씨, 깜짝아. 또 깔아주고. 와, P20. 야, 뭐야. 이거 칸이 안 보여. 초록색깔. <laughs> 너무 많이 낮아가지고 칸이 안 보일 정도네. 아, 야, 뭐야 이거. 마지막에 한번 죽었네. 어차피 밀어낼 수 있다. 어우, 이거 깔아주고 바로 들어가서 잡고 잡고. 오케이. 해서 이번 영상은 갑자기 끝.